안녕하세요. 샘플라이브 담당 PD 이유입니다. 촬영하면서 사용해보니 신박하고 좋았어서 알기 전으론 돌아갈 수 없는 그런 마성의 제품, 문드 벽부착 우드 프레임입니다. 유연한 재질의 아크릴 소재로 깨질 걱정 없이 가볍게 사용 가능하고 우드 프레임이 포인트로 딱! 뒷면에 부착된 양면 테이프로 원하는 곳에 붙여주면 되기 때문에 벽에 구멍 뚫을 필요 없어요. 마치 벽을 뚫을 수 없는 저 같은 세입자에게 너무너무 필요했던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프레임 하단에 부착된 마그네틱으로 고정하기 때문에 기존 액자의 번거로웠던 교체에 비해 바꾸고 싶을 때마다 들어서 넣어주기만 하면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해요. 그런 점들을 보완해서 나온 K 패치된 K 액자 같은 느낌이었어요. 문드 벽부착 우드 프레임의 두께는 3mm이며 사이즈는 A3, A4 두 가지와 각각 가로 세로형으로 나와서 달력이나 포스터, 카페 메뉴판, 상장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 특히 아이들이 자주 그림을 그리는 팔자 스케치북이 A3 사이즈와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액자 떨어질 위험 걱정 없이 전시하기 딱 좋아요. 저는 임의로 메뉴판을 만들어봤는데 그럴듯하죠? 소개하면서 사용도 해보니 더 괜찮은 이 제품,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이상 정의로운 도둑의 소개였습니다.